교구 사무국에 발령을 받아서 부임하게 된 신은경 교무입니다. 제가 이제 마산은 처음이거든요. 네, 이제 뭐 이렇게 태어나서 마산을 처음 와봤습니다. 예, <laughs> 관광도 해본 적이 없고, 그래서 그 처음 이제 짐을 싣고 이렇게 오는데 이게 입구에 말이 딱 그려져 있는 그 문이 딱 있더라고요. 설마 말마자여서 마산일까? 그랬더니 정말 말마자의 매산이더라고요. 그래서 딱 이렇게 오면서 보니까 또 이제 제가 택배를 보내려고 보니까 이제 주소를 봐야 되잖아요. 천하장사로 딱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또 이것은 무엇인가? 제가 좋아하는 이제 네이버 지식인에 늘 이제 검색을 해봅니다. 이제 거기서 이제 강호동과 이만기가 이제 꽃가마를 타던 뭐 그런 길이라는 유래를 이제 또 제가 또 마산에 살게 되면 또 이제 어느 정도 제 지역의 이제 유래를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래서 또 봤더니 그래서 이게 천하장사로 이렇게 딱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에서 조금 이렇게 찾아보았습니다. 제 전임지는 이제 대구 교당이었습니다. 저는 원기 100년도에 출가를 해서요. 이제 올해 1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고, 아까 처음 그 사진은 제 10년 전 사진인데 이제 수덕회 빨리 경력 신청을 <laughs> 많이 변했죠. 이제 지금은 이제 그 사진이 10년 전 사진입니다. 이제 그래서 10주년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저는 이제 대구도 사실 처음 부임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경상도 교화는 이제 처음이었던 거죠. 대구에서 이제 이동지를 오면서 아, 이제 경상도와의 인연이 여기까지가 이제 끝인가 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발령지에 경남 사무국에 딱 뜨는 것을 보고, 아, 북도에서 남도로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었구나. 따뜻한 이 남쪽 나라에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동을 할 때마다 느끼는 게 그 인연의 소중함이거든요. 앞서 이제 교구장님, 뭐 원영 교무님 다 얘기해 주셨는데, 특히 이제 오늘 딱 입구 들어오면서 이 플랑을 딱 보니까 한 줄기의 글자가 딱 추가가 더 돼 있더라고요. 뭐라고 써 있죠? 아, 그렇죠. 다, 제가 계속 부임 인사를 다니면서 이제 저 글귀가 있는 건 이 마산에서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참 좋은 인연입니다. 이제 이 글귀를 딱 보면서 아, 그렇지. 제가 이제 이동지를 늘 이렇게 발령을 받으면서 가면서 아, 내가 왜 경남으로 이런 생각을 <laughs> 했는데 이제 늘 그렇게 가서 살다 보면 아, 내가 왜 이곳에 왔는가, 내가 어떠한 인연을 만나려고 아, 이곳에 왔는가를 이렇게 살면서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아직 경상도에 더 많이 만날 그런 인연들이 아직 남아있나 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사실 이동지를 막 이렇게 발표하기 전날, 저희는 이제 밤에 발표를 하는데 발표하기 전날 이번만큼 사실 조금 이렇게 기다렸던 적은, 제 이동지가 어디일까 기다렸던 적은 처음인 것 같은데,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발령지가 뜨기 전에 이렇게 딱 보면서 이제 네이버 신년 운세를 제가 한번 이제 조석으로 사실 그 전에 아, 나의 좋은 인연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늘 이 발령지가 뜨기 전부터 계속 기도를 하다가 그 당일날 발표가 뜨기 전에 기다림에 지쳐서 네이버 신년 운세를 살짝 들어가 보았는데, 이제 거기에 다른 글귀는 기억이 안 나고요. 뭐 이사에 뭐 직장을 옮기는 그런 이동 그런 게 있다. 뭐 이제 또 법회 끝나고 다들 이제 또 네이버 신년 운세 또 들어가 보시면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는 거고, 거기에 이제 그런 것만 딱 기억이 나더라고요. 올해는 귀인을 만나서 도움을 많이 받게 된다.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을 많이 이렇게 받아서 성장하는 시기가 될 것이다. 그러고 나서 잊고 있다가 발령지를 딱 봤는데 경남 사무국 교구장님 운타원 이귀인. 깜짝 놀랐습니다. 네이버 이게 그냥 막 이게 무시할 수 있는 이 신년 운세가 아니구나. 그게 굉장히 뇌리에 굉장히 오래 딱 이렇게 새겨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운명이다. 그래서 이제 기분 좋은 발걸음으로 이렇게 경남에 오게 됐습니다. 사실 인수인계 날 그 9년의 청춘을 바쳤던 우리 김인덕 교무님께 이제 인수인계를 받았는데, 사실 제 거의 연차만큼 이 경남에서 사셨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 인수인계 이제 거의 막판에는 도망을 가야겠다, 이제 막 그런 업무량이 상당해서 도망을 가야겠다, 뭐 그런 생각도 들었는데, 어제 이제 저희 교구장님께서 저희 근사한 이 마창대교, 대구에는 막창골목이 있는데 여기 마창대교가 딱 보이는 앞바다에서 이제 우리 교구장님께서 이제 근사한 점심을 딱 사주시면서 제가 딱 그 물멍을 좋아합니다. 저는 이제 겉은 사람들하고 있을 땐 T인데 혼자 있을 땐 F가 되거든요.
혼자 있는 시간을 선호하고 <laughs> 그래서 이제 겉은 차가워 보여도 이렇게 속이 좀 따뜻한 이제 경상도 사람들 같은 아닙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물멍을 딱 하면서 이제 그 마음이 조금 안정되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좀 힘들고 지칠 때 사실 이렇게 바닷가 근처에 있는 이 근무지로 온 게 또 처음이어가지고 이렇게 힘들고 지칠 때면 아, 이 마창대교를 또 좀 찾아와서 물멍을 한 번씩 하고 가야겠다. 그렇게 이제 마음을 좀 이렇게 안정을 하고 갔습니다. 사실 저희 이제 새 식구 온다고 새 집 저희 들어오는 날부터 이제 도배가 시작돼가지고 아, 진짜 오늘날까지도 지금 계속 닦고만 계시는 우리 운타원 이긴 교구장님과 사실 엊그제 부임하셔서 주방에서 지금 저희 나오지를 못하고 초타원 김세훈 주임님은 주방에서 나오지 못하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어제 당근에 이 상남동을 딱 위치를 허용하면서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식당 어머니를 구합니다. <laughs> 당근에 구인 광고를 넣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 밥 먹을 때마다 참 그랬는데 저희 초타원님께서 진짜 저희를 주방에서 늘 식사를 잘 준비해 주시고 따뜻한 분들하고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나 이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이 따뜻함이 좀 부족해가지고 늘 이렇게 따뜻함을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받으려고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무국은 처음이어가지고 늘 그 신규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제가 처음 발령 부임을 했습니다. 이제 신규 교무라는 마음으로. 그래서 제가 대구교당에서 제 인수인계를 신규 교무한테 했어요. 그 신규 교무를 만나면서 그 초심자의 눈빛을 제가 느껴서 받았습니다. 이제 저에게는 이제 없어진 그 초심자의 눈빛을 그 신규 교무로부터 이제 기운을 받고, 아, 나도 이제 경남 사무국은 처음이니까 행정 업무도 처음이고 이래서 아, 나는 이 초심자의 이 눈빛을 다 기억해뒀다가 아, 가서 이제 국장님 또 우리 원영 교무님 같이 이렇게 늘 낮은 자리에서 이제 배우면서 그렇게 공부하면서 보온하면서 그렇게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왔습니다. 앞으로 이제 제가 부족한 게 많고 잘 모르는 게 많더라도 옆에서 잘 이 따뜻한 기운을 잘 넣어주셔서 도와주시면 같이 합력해서 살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